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맞춤책 제작 전문 출판사 세계로미디어 대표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 회사에서 만들어서 납품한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마다 제작 방법이 약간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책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동영상 시청 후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보시죠. 이번 시간에는 삼십 분 대치 연습으로 글쓰기 고민 끝내기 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은 고객님으로부터 의뢰받아서 제작 납품해드린 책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가 쓴 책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초판으로 만든 책인데요. 지금 이 책은 이천이십이 년에 삼쇄본으로 발행한 책입니다. 저는 이 책을 쓴 저자이면서 이 책을 만든 제작자이기도 합니다. 도서관이나 복지관 같은 기관에서 글쓰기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 책을 교재로 사용했습니다. 강사 입장에서 보면 글쓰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교재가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글쓰기 실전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워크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서점에도 나와 있는 책이고요. 글쓰기 훈련을 하고자 하시는 분에게는 아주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표지 안쪽을 보면 저자 약력과 방송 출연한 곳, 저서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뒷표지 날개에는 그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예, 표지가 나옵니다. 그동안에 썼던 책들. 앞에서 이렇게 넘기면 면지가 처음에 나오는데 이것을 넘기면 책 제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판권이 나오고 책을 내면서 해서 다섯 페이지에 걸친 설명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장을 구분하는 것은 패턴으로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보통 뭐 일 장, 이 장, 삼 장 이렇게 구분하든가 챕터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패턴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여기서는 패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원에서는 짧은 문장 대치 연습 기초, 이에서는 긴 문장 대치 연습 중급, 삼에서는 여러 문장 대치 연습 고급, 사에서는 문단 글쓰기 대치 연습 심화, 다섯 번째 내가 쓴 글을 대치 연습하기, 이런 식으로 다섯 가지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앞부분에는 설명이 좀 나왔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이 나오고 그것에 대한 연습 문제들이 나옵니다. 중간중간에 팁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초급, 중급, 고급 과정으로 쭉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어를 대치하면서 문장을 새로 써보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쓴 책을 보여드렸는데요. 이것은 제가 쓴 책이지만 저희 회사에서는 책 제작을 원하시는 고객님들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원하시는 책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만들고자 하시는 책이 있다면 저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책 제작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책 제작을 원하시는 분은 책 페이지 수, 제작 권수, 인쇄 도수, 책의 성격, 원고의 양만 저희에게 간단히 알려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연락처는 유튜브 설명란에 적어 놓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